오늘은 동대문의 액세서리 부자재 시장에 갈 거예요. 이번에는 귀걸이도 만들고 또 브로치도 만들 겁니다. 안녕하세요. 동대문에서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많이 샀습니다. 집에 가는 길에 언니에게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삥 뜯었습니다. 아, 맛있네요. 네, 손도 씻고 돌아왔습니다. 아! 지금 신나 보이는 것 같은 이유는 신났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소비는 사람을 신나게 해요. 돈은 많이 썼지만 제가 오늘 쇼핑해 온 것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gasps> 제가 원래 브로치를 만들려고 했어요, 직접. 근데 귀걸이는 제가 뭐 꾸준히 만드니까 만들 텐데 브로치는 기껏해야 몇 개 안 만들 것 같더라고요. 근데 리본을 사려면 또 대량으로, 대량으로 사야 하니까 게다가 뭐 핀 사야 되지, 본드 사야 되지. 그래서 그냥 만들어져 있는 걸 샀어요. 만들어져 있는 거 그리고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것 보세요. 이렇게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너무 신났는데? 텐션 다운. 네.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거랑 이거 두 개 중에 엄청 고민하다가 두 개 다 샀어요. 그리고 대박 아이템. 이것 보세요. 뭐냐면요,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서 귀걸이를 끼울 수 있어요. 제가 이때껏 만들었던 귀걸이를 여기다가 꽂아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늘 산 것부터 구경을 하고 얘들도 귀걸이로 만들어 볼 겁니다. 뭐 대충 이렇게 짜잘하게 많이 샀어요. 귀걸이 만드는 법은 제가 예전에 한번 찍은 적이 있어요. 근데 뭐 다시 한 번만 찍어달라는 그런 요청들이 좀 있었어가지고 오늘 산 것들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그냥 이 영상은 여기에서 이때까지 만들었던 귀걸이를 보여드리는 것을 마무리로 끝내겠습니다. 귀걸이 만드는 방법은 자세하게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게요. 짱! 제가 만든 귀걸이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빠바바바바 뿅! 짜잔. 네. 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보고만 있어도 너무 배부름. 사실 배 안 부름. 밥 먹어야 부름. 그리고 얘는, 얘도 달귀걸이인데 반대쪽을 술 먹고 잃어버렸어요. 보노보노도 원래 짝이 포롤이었거든요. 얘의 짝은 군청색 고래였는데 둘 다 잃어버렸습니다. 제일 치명적인 거는 귀, 귀찌는 달 수가 없어요. 저희 언니는 귀를 뚫질 않아서 귀찌를 해야 하거든요. 귀찌는 달 수가 없어요. 얘는 만 원이었어요. 그리고 이 리본은 얘는 만들기가 진짜 쉬워요. 일단 이 리본, 리본 자체는 딱 만들어져 있어요. 얘가 천 원? 그리고 이 리본 캡이 두, 두 개의 입에 오백 원. 그리고 이 진주가 하나에 오백 원씩이었습니다. 그래서 총체적으로 이천오백 원. 이렇게 브로치로 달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가방에다가 장식으로 달 거예요. 이렇게. 브로치를 만들려면 여기 이렇게 옷핀을 붙여야 되는데 아빠가 모아놓은 옷핀이 있거든요. 그래서 따로 사진 않았어요. 여기에 그냥 본드로 쫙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거 할 때 조심하세요. 지문이 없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지문. 안 돼. 완성.
됐어요. 오늘 사온 것들은 소개를 다 드렸으니까 저는 이제 밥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넌 정말 러블리 블리 네 이름은 정블리블리 내가 내게 지어준 이름. 넌 정말 러블리 블리 네 이름은 정블리블리 내가 내게 지어준 이름.